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이어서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것은요, 어, 요 책이 있거든요. 칠백이십삼. 이 책을 보자. 언제 발간했는지. 요게, 음, 요게 발간한 지가 이천십오 년 구월 달이니까 한 팔 년 됐죠. 팔 년 다 됐는데 그동안에 이게 이제 수정 보완이 된 놓은 책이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강의하고 있는 것은 요 사십 강좌, 칠백이십 선의 사십 강좌를 지금 계속 수정하고 있습니다. 수정하면서 강의를 해요. 현재 움직이는 걸 많이 찾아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수정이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이런 이제 멋진 책이나 이제 최신판이 나오겠죠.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상당히, 어, 재미난 거는 이제 지금 현재 움직이는 거 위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우리 수강 듣는 게 좋고, 유튜브 도-, 듣는 분들은 지금 이제 그 올라가 있는 거는 보통 일, 이, 삼 년 전에 다 낙찰되고 다 끝난 겁니다. 그러면 지금 앞으로 내일 모레 할 거, 다음 주에, 다다음 주에 막 입찰이 임박한 거 하는 게 좋습니까? 다 끝나고 쉽게 말해서 똥땡 하는 게 좋습니까? <laughs> 움직임이 좋죠, 그죠? 움직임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이 번 봅니다. 이 번. 이 번을 보시면은 은퇴 이후에 소득 공백을 막아라. 그죠? 노후의 적정 생활비는 이백칠십칠만 원이다. 일 위는 백칠십칠만이면 이백칠십사, 한 삼백만 원쯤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부부가 노후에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조금 생활, 뭐 핸드폰도 쓰고 이러려고 하면 한 삼백만 원 정도는, 어, 돈이 필요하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제 국민연금 조기 수령 시 감액률이 오 년이면은 삼십 퍼센트 감액됩니다. 그래서 왼쪽 표는요, 요거는 이제 부부가 이백칠십칠만 원, 그죠? 어, 매달 좀, 아, 예, 있어야 되겠고, 은퇴 후 생활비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른쪽을 보면은, 어, 지금 정상 수령하면 예로 백만 원 받는데, 조기연금을, 어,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려워가지고, 자기가 그, 나이가 육십삼 세, 육, 저, 저는 육십일 세 받았거든요. 육십일 세 받아갖고 지금 백오십오만 원 받아요. 받는데, 어, 보통 퇴직을 오십일 세 하거든, 지금 보니까. 그러면 육십삼 세, 육십사 세에 받으려면 십, 한 삼, 사 년 갭이 있어요. 그래, 그분들은 이제 미리 감액해서 좋다. 감액 삼십 퍼센트 감액하더라도, 어, 좀 땡겨서 받겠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상당히 좀 어렵다, 이 말이죠. 어려운데, 어, 이렇게 받으면은 노후에는 안 좋은 겁니다. 그죠? 어, 백만 원 받을 걸 칠십만 원 받고 계속 받는 것보다는 백만 원 받아야 되는데, 안 그러면은 또 오 년간 늦게 받으면은 또 한 삼십이 퍼센트 또 증가돼요. 백만 원 아니고 백삼십이만 원. 땡기 받으면 칠십만 원. 그냥 백만 원 받을 거를. 자, 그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국민연금을 꼭 좀 들으셔야 되겠고, 어, 중간에 납입하다가 중단하신 분들은 또 추가 납부 제도가 있어요. 추가 납부. 어, 그걸 하셔가지고 꼭 해놓아야 됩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뭐 팔팔 올린 때부터 은행 생활하다 보니까 이제 그때 생겨가지고 이제 은행에서 사 점 오, 내 봉급에서 사 점 오, 국민연금이 매달 떨어나왔어요. 그때는 모르죠. 막 그냥 뭐 <laughs> 봉급 타면 멋이 많이 떨어지는 후고 이제 이런 뭐 이제, 어, 생활을 했는데, 그게 이제 삼십 년, 사십 년 지나다 보니까 백오십오만 원 줍니다. 오, 백오십오만 원. 근데 이제 지금 백만 이상 받는 사람이 숫자가 많지는 않아요. 국민연금에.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노후 준비를 해야 되고, 그럼 우리 노후 준비는 국민연금은 당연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택, 농지, 산지, 상가, 월세연금. 자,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오늘은 주택연금하고 농지연금을 조금 더 설명드릴 것 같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보세요. 삼 번에 어제 신문을 보니까 이 무엇이 나왔어요. 그제? 조선일보, 조선일보, 조선일보입니다. 십육억 들인 짝퉁 논란의 거북선이, 자, 이, 이겁니다, 이거. 이게 십육억 들어갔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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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거북선이. 이 돈을 십육억 주갖고 예산을 투입해서 만든 거북선인데, 자, 백, 공매에서 백오십사만 원을 썼대요. 그럼 요거 백오십사만 원이면 뭐 괜찮은 거죠? 자, 여기 공매 놓아갖고 있으면은, 자, 저기 강원도나 어디서 영업을 하고 카페를 크게 하시는 분은 저거 사가지고 좀 해도 되겠죠? 이용을. 그죠? 카페 안에 내부로 쓰든지 뭐 어떻게 하든지, 어, 자기가 쓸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공매에서 십육억 들인 게 백오십사만 원에 낙찰되더라. 그죠? 아주 싸게 낙찰됐죠? 근데 이제 문제는 옮기는 데만 일억 든대요. 이거를 이제 옮기려고 하면 이게, 어, 굉장히 이제 커가지고 크고 넓고 해가지고 옮기는데 일억. 그럼 이거를 이제 어, 어디서 어떻게 검색을 해서 찾았느냐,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가면 되죠, 이게? 온비드 가면 됩니다. 온비드. 딥, 자, 넘어갔습니다. 한 장. 넘어갔어요. 한 장. 우리 공매, 온비드. 자, 한 장 넘겼어요. 한 장. 한 장 넘겼습니다. 자, 온비드에 가시면은 거기에 이제 거북선 치면은 뭐 나올 겁니다. 거북선. 자, 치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뭐 데이터 나와요. 자, 치보겠습니다. 어디 간다고요? 공매는 어디 간다고? 온비드, 온비드. 온비드 화면에서, 자, 화면 보세요. 자, 화면, 화면 보세요. 화면. 이제 화면 보세요. 화면. 어, 스크린 보세요. 여기서 거북선 이렇게 이제 치보니까 나오더라고. 어디서도. 예, 번호를 잘 모르니까. 자, 여러분 보면 거북선 안 나오죠? 안 나오는데 여기서 보면은, 자, 여기 보기에 뭐, 뭐, 입찰 결과에, 결과에 백오십사만 원 거북선 거제 시사구만 나왔죠? 요 거북선 나왔네. 자, 이래서 검색된 겁니다. 검색이. 자, 눌리보니까, 눌리보니까 요겁니다. 요거. 어, 요거. 요게 지금 백오십사만 원에 팔렸대요.
어떻게 사볼만 하죠? 그죠? 시에서 십육억을 투입해서 만들었다 하는데, 이게 나무가 건강성이 아니고 외국에서 좀 일부 짝퉁을 갖고서 같이 이렇게 만드는가 봐요. 그래 그게 이제 박락이 돼가지고 막, 막 폐기 처분하듯이 그냥 처박아놨다가 지금 이제 그냥 일반 공매로 다 버려요. 이제 국가에서 갖고 있는 승용차 모든 거는 온비드 공매 다 나옵니다. 컴퓨터고 모든 거, 모든 거 전부 다 나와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게 백오십사만 원 싸죠, 그죠? 나무 뭐 어떻게 해체해서 가져가도 돈이 되겠죠, 그죠? 나무 전문가들은. 자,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여러분 요거를 여러분 샀다 그러면 마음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응? 마음 좋겠어요? 요거 사가지고 마음 좋겠습니까? 저게 농막으로 쓰면 되나? <laughs> 농막은 여섯 평밖에 안 되죠. 그죠? 이십 제곱미터. 여섯 평이 내서 되니까 농막은 안 되고 아예 크기가 너무 커서 안 될 거고. 하여튼 막 바다에 갖다 놔놨고, 그죠? 어, 거기에서 뭐 유람선 한다든지 뭐 좌우간, 어, 발동이를 달아가지고 어떻게 해서 요새는 뭐 하여튼 자기가 보관했을 겁니다. 이게 얼마 팔렸다고요? 얼마야? 낙찰가가 보니까 백오십사만 원. 그럼 여기서 이제 입찰해가지고 이제 감정은 일억 천칠백 해놨는데 나무 일 해가지고 해놨는데 백오십사만 원에 팔리더라. 그럼 요런 거를 막 제 같으면은 예를, 요런 거를 저기 중국이나 베트남 가서 팔면 좋겠다. 그죠? 운송만 할 수 있으면 가가지고 얼마 팝니까? 중국 가서 오억, 베트남 가서 한 오억에 팔면은, 자, 백오십삼만 원 낙찰받아서 오억 팔면은 돈이 됩니까? 안 됩니까? 괜찮죠? 자, 하여튼 자기가 연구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걸 어떻게 이용할지. 이런 게 이제 백오십사만 원에 나왔다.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임진란 거북선 일 호인데, 요게 지금 감정은 물론 요 일억 천칠백만 좀, 아, 원래는 예산 얼마 들었다고요? 십육억, 십육억 투입했는데 이게 이제 지금 이제 지금 감정 먹기는 막 노후돼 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결국은 재공매 가지고 나오는데, 자, 여기 자료는 여기 낙찰 받을 때 자료가 어디 있을까, 이게? 자료. 그죠? 삼 층 구조인데 이십오 미터, 팔 미터, 육 미터. 크다, 그죠? 미송 해가지고 해놨습니다. 자, 이 자료는 항시 외우세요. 해당 공고보기. 알겠죠? 해당 공고보기 가야 했습니다. 여기 가면은 이제 모든 자료가 다 첨부 파일, 첨부 파일. 요거를 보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첨부 파일에 이런 자료가 다 있어요. 요 거제시에서 팔겠습니다. 뭐 거제시장님이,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요거를 제가 우리 교재에 넣어놨습니다. 여기 이제 미송인데 백 톤, 무게가 백 톤 이상 나간다 이 말이죠. 어, 아주 크다, 그죠? 삼 층이고 이십오 미터, 또 팔 미터, 육 미터 이런, 이런 이제 온비드에서 한다 이 얘기죠. 온비드에서 이제 오월 십오일 날 마감을 해서 십육일 날 개찰해서 신문이 지금 나온 겁니다. 지금 어? 신문이 나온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하는데 보통은 뭐 큰 제한 없어요. 십 퍼센트 걸어라 이 말입니다. 십 퍼센트 걸고 저거를 이제, 어, 잔금을, 어, 구십 퍼센트를 빠랑빠랑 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꾸 보면은 별 뭐 중요한 건 없어요. 십 일 이내에 계약서 쓰고 빨리빨리 잔금 내라 이 말이죠. 어, 잔금 내고 가져가라면. 근데 운반비 누가 부담한다고요? 낙찰을 본다. 이게 문제다, 그죠? 요거를, 어, 차원까지 실어주면 내가 낙찰 받았을 건데, 낙찰자가 부담해야 되니까 이게 한 일억 든대, 일억. 근데 무슨 일억이 더 나오죠? 배 십오도 그래 일억 드는 건 모르겠다. 하여튼 거제시 관광과에서 연락해서 이 낙찰을 누가 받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온비드 공매는 뭐 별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처음 보는 여러분들은 헷갈리는데 이제 뭐 열 분, 백 분 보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재공고는 뭡니까? 재공고는 전에도 하니까 안 팔리더라. 그래서 가격, 가격, 가격 자꾸 내놨죠. 어, 내놔가지고 팔았다 했는데. 자, 그래서 이제 요런 것도 많이 나옵니다. 나오는데, 자, 그럼 오 번 봅니다. 오 번. 오 번에 보니까 차가 막 보입니다. 차가 보이고, 자전거도 보이고, 뭐, 그, 그, 금도 보입니다. 금. 여러분이 좋아하는 금. 그죠? 어. 전쟁나무 제일 좋죠. 딱 호주머니가 다니면 좋겠죠. 금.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이건 또. 이륜 자동차가, 이륜 자동차가 뭐 스물 몇 개인가 나왔습니다. 이게. 자, 요런 거는 어디 있느냐, 이게. 어디 검시하면 있습니까? 이거 낙찰 받을 거면. 자, 온비드에 가면은 부동산 아니고, 요거는 한 칸 뒤에 동산에 가면 있는 게 있어요. 동산에. 그럼 뭐 이제 자동차도 나오고 나옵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큐 구백이 천사백만 원이다. 뭐 이런 겁니다. 자, 자, 그럼 어디 있죠? 온비드 가서 어디 있죠? 온비드 가서. 온비드 가서 두 번째. 그죠? 온비드 가서 두 번째. 그죠? 어, 두 번째에 눌리고, 자, 눌리니까 나왔어요. 나오는데, 이 동산에 보면은 이게 큰 주제가 네 개입니다. 네 개. 네 개인데 자동차가 많이 쓰입니다. 이거, 요거 많이 보여. 그 다음 요거는 이제 공대나 공고 놓으신 분들이, 그죠? 어, 이게 이제 사가지고 저 베트남이나 중국이나 이런 데 팔을 수 있는 거, 그런 게 많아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여기는 이제 주로 이제 아까 금괴 같은 거, 어, 금괴, 어, 그런 것들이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권리증권인데 잘 안 볼 건데, 여러분들이. 자, 그럼 요 세 개는 한 번씩 보세요. 자, 일 등이에요, 일 등. 일 등 이게 지금 제일 많이 클릭이 되는가 봐. 일 등인데 이큐 구백입니다. 이큐 구백. 이큐 구백이고 유월 칠일 날. 유월 칠일 문제고.
며칠?
어? 오늘이 오일이죠. 수, 목요, 수요일이네, 수요일 날. 어, 어, 오늘이 어, 일일이죠.
일 일.
어, 그럼 다음 주 목요일 날. 어, 목요일까지 응찰하라. 응찰하라. 그래서 요거는 한국사단법인 한국건강관리협회에서 갖고 있다가 한다. 그럼 요거 눌리면 되겠죠. 눌려가지고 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한 봅니다. 요 보면은 이제, 어, 요렇게 뭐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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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뭐, 자, 차가 어떻게 괜찮습니까? 자, 도전하세요. 도전하시고. 자, 할까 말까 할 때는 한다, 안 한다. 해야 됩니다. 어, 할까 말까 할 때는 해야 된다. 그래서 천사백오십이만 원에 이큐 구백이 됩니다. 그럼 조금 욕심을 지으면 백만 원 더 쓴다든지 뭐 해야 되겠죠. 자, 넘어갑니다. 그럼 요것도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아까 보니까 요것도 있고 뭐, 뭐 많습니다. 이게 어, 이등도 있고 차도 있고 뭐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물품에 보면은 물품에도 일이 있는데, 자, 우리 교재 보겠습니다. 교재를 보면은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또 천백육십만 원 에쿠스, 에쿠스. 아까는 뭡니까? 아까는 이큐 구백이고 이제는 에쿠스 천백육십만 원 또 있고, 그 다음 제가 보니까 물품이 보니까 이 금도 있어요. 금. 순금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인데 백이십 점 칠 그램인데 한 구백육십만 원. 그럼 뭐 이건 오월 말까지네요. 백이십 점 칠 그램인데 한 천만 원 정도 돌아간다. 좀 쌉니까? 어떻습니까? 네? 지금 금값이 계속 좀 오르고 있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분은 요 응찰하시면 됩니다. 요 입찰 눌려가지고, 그죠? 어, 한 돈 천만 해가지고 딱 호주, 저 장롱에 넣어놓으면은 아마 여행 갈 때 좀 깔깔하게 돼요. 저거 들고 가야 되나, 놔두고 가야 되나, 그죠? 그래서 보통 장롱에도 쌀독에 였다가 여기다가 나중에 보면 못 찾습니다. 그게 이제 문제라. 자기 딴 어디에 막 깊숙하게 여놨는데 한 일 년, 이 년 지나면은 못 찾아 어디 일하는지, 그죠? 어, 잘 넣어야 되겠다. 하여튼 금깨도 놓고, 그 다음에 요 이륜 자동차 스물여덟 대, 그죠? 이걸 어디, 어디 팔면 좋겠어요? 스물여섯 대. 이거 사가지고 이백육십만 사갖고 어디 하면 됩니까? 베트남 좋죠, 그죠? 어, 한번 실어가지고 베트남 가니까 이백육십, 어, 총 이게 한 대당 십만 원 꼴인데 베트남 가서 한 대당 백만 원 받아 빼면은 열 배 남는 거죠. 그죠? 운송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자, 그런 거를 연구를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온비드 가셔가지고 물건이 많이 나오더라. 그죠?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어, 검토를 하셔가지고 낙찰을 받으시면 좋다. 이 말입니다. 할 수 있겠죠? 자, 방금은 온비드 갔습니다. 자, 또 교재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봅니다. 육 번. 육 번에 온비드에서 이 아파트도 빌려줍니다. 아파트. 우리 창원에도 한 이 년 전에 아이파크 한번 나왔었어요. 아이파크가 서른네 평짜리인데, 어, 월세가 한 달에 한 백이십만 원 정도 낙찰됐어요. 한 달에. 어, 백이십만 원 정도 낙찰됩니다. 그죠? 이건 이제 지금 찾아보니까 서울, 인천밖에 없더라고요. 자, 한번 봅니다. 우리 온비드에서, 온비드에서 움직이는 서울이나 인천의 아파트, 우리 대학생, 우리 아들, 어, 딸내미들, 어, 뭐 그냥 좀 빌릴 수 있는 거. 자, 한번 봅니다. 온비드 가서 검색을 하면 되죠.
아파트 검색. 임대, 빌리는 거, 임대. 임대. 자, 그럼 그것도 부동산이니까 부동산 눌립니다. 요게, 요 삼각형 요거 꼭 눌려가지고 조금만 있으면은 임대 있죠, 임대. 임대 눌려가지고 요거를 조금 날짜 바꾸면 좋아요. 항시 유월 말로, 그달 말로 바꾸고 주거용에서 전체 비리 중에 뭐가 있는가 이래서 이제 검색해 보니까 지금 인천에 이렇게 나옵니다. 나오죠? 인천에 백이 호인데, 어, 백이 호인데 전용이 육십이니까 열여덟 평. 유월 칠일까지, 유월 칠일까지 이백팔십육만 해놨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눌러보면은 조건이 다 나와요. 자, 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내부 모습입니다. 비가 있죠? 어, 어디 거냐 그러면 여기 국유재산인데, 국유재산인데 자산관리공사에서 이게 지금 임대를 놨고 있어요. 놨고 있는데 유월 칠일까지, 유월 칠일까지 이백팔십육만 원 주고 입찰해라. 근데 조건이 있습니다. 보니까 계약기간은 이 년이고 일 회에 한해서 계약갱신이 가능하다. 그럼 사 년 쓸 수 있다. 사 년. 옛날에는 오 년 플러스 오 년인데 문정부 때 이 년 플러스 이 년 뭐 바꿨죠. 어, 그래갖고 이제 보통 공매도 보니까 이 년 플러스 이 년 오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보증료, 대부 보증금을 한 팔백 원 받겠다. 어, 나중에 애미 뭐 그렇다고 팔백 원 받고 오 영업일 이내에 자극 계, 어, 계약서 좀 쓰고 일 등 되면은 해야 되고 나머지는 어, 그걸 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일 개월 이내에 입주일로 지정이 가능하다. 본인들이 된다. 그럼 현장 공개는 유월 오일 날 두 시에 한 이십 분 동안 돼. 유월 오일이면 오늘, 오늘이죠. 오늘 오후 두 시에, 오후 두 시에 어, 한 이십 분 동안 여기서 문을 열어주고 자기들이, 어, 키를 열어주고 볼 사람은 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 이거 낙찰 받으면 돼요. 이거는 뭐 큰 제한 없습니다. 이 상세 내용 어디 있죠? 해당 공고 보기, 해당 공고 보기. 거기에서 쭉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이제 뭐 자료도 있고 다 있죠. 이거는 보시면서 하면 됩니다. 뭐 이거는 그냥 자료고. 자, 그 다음에 아파트도 있더라. 자, 뭐 조금 그런 많지는 않아요. 보통 보면 일주일에 한두 개씩 나옵니다. 보니까 주로 이제 서울, 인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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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으로 많이 좀 나와요. 자, 그래서 이게 팔백육십만 원 보증금이 필요하다 설명드렸고요. 자, 그 다음 봅니다. 칠 번. 서울 구로구에 푸른 숲이 있는데 카페가 공매가 놓았다. 자, 서울에 이, 여기 이제 카페인가 봐요. 푸른 숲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숲이 이렇게 이제 있는데 구로구에 푸른 숲이 있는데 카페에 여기서 뭐 영업할 수 있도록 이제 해준대요. 영업을. 그래서 이제 거기 가면은 아마 이런 카페가 있을 겁니다. 그죠? 어, 커피도 팔고 뭐 되겠죠. 자, 요거는 이제 찾아보니까 이런 게, 요런 거는 임대입니다. 임대. 빌려주는 거예요. 빌려주는 건데 유월 오일까지 입찰해라. 유월 오일이면 오늘 다 하시네. 그죠? 오늘 다 하시고, 이거는 뭐고, 금액 뭐 이렇게 세노? 일 년에 주로 일 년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경우는 오 년치를 달라 일을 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일 년이 맞을 겁니다. 일 년이. 그래서 지금 일 년에 이렇게 한, 그러면 월에 얼마입니까? 그럼 내가 일억 썼다고 뭐 월에 얼마입니까? 한 달에 한 팔백만 원. 월세 팔백만 원 준다 이 말입니다. 선불 내놔, 선불 내놔 이야기입니다. 여기는 그러면 전세 보증금하고 권리금이 있을까 없을까? 우리 배웠다 그죠? 어, 이런 데는 이제 공매 공유재산은 권리금을 주장 못한다. 그죠? 백화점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이제 권리금도 없고 전세 보증금도 없고, 자, 그거 비하면은 또 조금 접근하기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제 권리금이 없고, 자, 그럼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구로구 항동에. 자, 이제 번호를 내가 복사를 할게요. 복사를 해서 한번 가봅니다. 자, 온비드 가서 이런 걸 찾아라 하면은 어디 가면 되죠? 온비드 가서, 자, 온비드, 온비드 가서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온비드 가서 번호를 넣고 일단 검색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나오는데, 이제 요거는 아니까 그렇고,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찾느냐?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찾죠? 우리 딸이 저 서울이나 인천에 뭐 있어요. 지금 놀고 있어요. 직장을 좀, 뭐 몇 군데 해도 잘 안 된대요. 그래서 아빠가 좋다 그러면 내가 막 공매 임대대부 보통 한 오 년, 육 년 정도 하니까 그거를 하나 낙찰받을 테니까 내가 열심히 해서 돈 벌어가지고 어, 네 쓸 만큼 쓰고 좀 내놔라 할 수 있겠죠. 자, 그럴 때는 그냥 주지 마시고 이런 낙찰 받으면 좋아요. 자, 그래서 부동산 가서 눌리면은 되죠. 임대물건, 공매 임대물건. 자, 부동산 가서 뭐 눌립니까? 요서, 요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온비드 가서 여기 중요하죠. 요거 아이고 뭡니까 이거? 요거, 요거. 아시죠? 임대대부, 임대대부를 눌리고, 제가 얘기했다 그죠? 그냥 눌려도 되는데 요거를 가급적이면은 월말로 한 바꿔 하면 더 좋다. 그럼 요런 건 이제 주로 상가니까 상가용 전체 해서 눌리면은 전국에 많이 나옵니다. 이게 그죠? 어, 포항도 나오고 이제 쭉 나와요. 나오는데 제한 경쟁 크는 거는 주로가 이런 거는 이제 여러 부산의 거주자로서 이런 겁니다. 어, 주로, 주로 그런 게 많아요. 거주자를 주로 제한하는 게 많아요. 지금 몇 개 나옵니까 지금? 이백오십삼 개가 지금 나왔다. 이 말대로 상가가 그죠? 전국에 많이 나오죠. 많이 나오는데 요거를 다 볼 수는 없고 아까 우리가 알고 있는 요 번호, 어, 요 번호 관리번호를 제가 넣어보니까 이게 나왔습니다. 구로구 항동에, 항동에 임대료 있다. 한 팔십 평, 그죠? 한 칠십, 팔십 평 되는 아주 크네요. 그거를 유월 오일까지, 오늘 다섯 시까지 요리 내라. 뭐 떨어지면 계속 떨어지겠죠 또. 안, 안 팔리면은, 비싸면은. 자, 요겁니다. 여기 나오는데 사진을 보니까 지금 요겁니다. 그죠? 항동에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은 아마 이, 이, 있는가 봐. 구로구에. 큰 이게 뭐 공원이 있는가 봐. 공원 가운데 이렇게 이제 뭐가, 어, 이 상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리 쭉 있는데 입찰을 요 누르고 하시면 되고, 쭉 보면은 입찰 정보 한번 눌러볼까요? 누가 그동안에 낙찰되고 뭐 그런 게 없네요. 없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쭉 입찰을 읽어보, 자, 자료, 이런 자료를 바로 앞에 내놨네. 여기 보니까 뭐 사진 이쪽에 카페 사진도 있고, 요는 바로 앞에다가 내놨네요. 자, 그럼 카페 이런 겁니다. 수목원 카페, 그죠? 수목원 요 안에, 안에 가운데 카페가 있다 하면 카페. 어, 여기 이제 수목원 쉼터다 이 말이죠. 어, 여기서 장사를 해라 이 말이죠. 어, 여기 뭐 장사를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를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어, 연구를 하면 됩니다. 해가지고 돼가지고 따님이 거기서 커피점을 하는데 원장님이 가면 뭐라 해야 됩니까? 맛있는 스페셜 커피를 한 잔 대접해 드리라 해야 되겠죠. 음, 자, 한번 봅니다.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요런 게 전국에 뭐 많아요. 많아요. 자, 또 봅니다. 팔 번에 보니까 우리 경남에 보니까 하동군 최참판댁 아시죠? 대부분 가봤죠? 어, 거기에 한옥마을이 숙박시설이 된가 봐. 거기에 위탁업체를 모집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요거는 이천사백팔십만 원. 제한 경쟁 그런 거 요거는 이제 주로 이제 제한합니다. 주로. 어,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데 제한 경쟁하고 이천사백팔, 자, 뒤에 넘어갔습니다. 넘어가니까 뒷장 넘어갔어요. 뒷장, 뒷장 넘어갔어요. 넘어가니까 이제 관리동부터 안채부터 사랑채 뭐 이라고 쭉 방이 많네요. 방이, 방이 많습니다. 방이 뭐 한 열, 열 몇 개 되겠네. 열 한 대 개, 한 스무 개 되겠네요. 스무 개 넘겠다. 스무 한 대 개 되겠구나. 그럼 요거를 위탁을 하는데 삼 년간 하겠다. 단, 어, 위탁료는 일 년에 이천사백팔십만 원 이상 써야 되겠다. 누가 할 사람은. 자, 요 검사하고 있습니다. 하동군, 하동군에 있는 뭐가 한번 찾고 싶다. 여러분들이 예로. 그럼 좀 되죠. 여기 가서 부동산에서 임대 눌리고, 그죠? 공매에 임대 눌리고, 하동. 그럼 하동, 여기서, 자, 여기서 이제 경남 하동군, 경상남도 하동군에 뭐가 있는가? 임대에. 자, 그냥 눌리보겠습니다. 눌리보니까 뭐 나오네, 그죠? 자, 하나 나오네. 여기 나오죠? 자, 그럼 여기 이제 유월 칠일까지, 유월 칠일까지 입찰하세요. 자, 그래서 어떻습니까? 사진을 보니까. 어때요? 자, 자, 화면 보세요, 화면. 딴 거 보지 마시고, 교재 보지 마시고, 화면 보세요. 화면. 자, 화면 보세요. 어떻습니까, 지금?
괜찮네.
좋죠, 그죠? 혹시 집에서 애미는 아저씨 없습니까? 예? 있으면은, 여보야, 내 저 가서 몇 년 동안, 어, 돈 벌이고 올게. 자리 끄라. 그거 가면 됩니다. 그죠? 그럼 여기는 전세 보증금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권리금 없죠? 월세만 일 년치 선불입니다. 그죠? 어, 선불 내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아저씨 애미고 하면은 어디 간다고요? 하동 가면 됩니다. 근데 하, 가려고 보니까 뭐 제한 경쟁 포트폴리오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뭐 제한해 놨는 거야. 자, 하동의 악양면에 어, 채참반댁 안에 있는 뭐, 뭐, 제라도요. 어, 주차장도 있고 뭐 해놨더요. 어, 별채는 이 층이고 짜고 뭐 쭉 써놨는데, 어, 그런데 자, 요 큰 교재 어디 있습니까? 주로 파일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해당 공부 해, 어, 해를 찾으면 해를. 자, 요 쭉 보시면은 잘 모르면은 하동군청에 요 물어보면 돼요. 하동군청에 오천선 씨한테 물어보시고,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보시면서 이게 뭐고 위탁료가 이천사백팔십만 원 이상이다 해놨대요. 이상이다 해가지고 유월 칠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입찰하세요. 자, 첨부 파일을 보니까요. 보니까 여기 이제 나오네. 그죠? 하동 최참판댁의 하동 군수가 이렇게 해서 이제 방을 쭉 있으니까 요거를 어, 하실 분인데, 이건 이제 이천사백팔십 이상, 이상이다. 그죠? 부가세 포함한 금액입니다. 말이요. 그래갖고 한 달 한 이백만 원 정도, 어, 월세 주실 분은 오시라 이야기인데, 제안서를 뭐 내라. 제안서. 제안서가 수요일 날 유월 칠일 여섯 시까지 접수를 해야 된다. 현장 접수. 그죠? 하동군에 와갖고 접수를 해라. 한다. 접수를 하시고, 어, 입찰은 이제 하시면 된다. 제안서 평가도 하고 뭐 그런가 봐요. 그냥 덜렁 안 되고 제안서를 먼저 내고 거기에서 이제 뭐 어떻게 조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해서 이제 하동군에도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제안서는 이 양식에서 쓰라 이 말이죠. 제안 요청서 가지고, 어, 뭐 놓은데 보증금은 크게 없는가 봐요. 얹고 여기 대해서 쭉 읽어보시고 제안서를 뭐 팩스 넣고 해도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쓰란 이야기죠. 써서 제출하시라. 그럼 그 중에서 자기가 봐가지고 하동군에서 아, 이 사람은 진짜 의지가 있다. 그죠? 어, 있어야 되겠죠. 또 뭐 먹튀처럼 해가지고 지가 해놔놨고 또 다른 사람 또 너가 이제 저게 해라 그거 또 막 그죠? 어, 지는 이제 뭐 어디 저게 두목 노력하고 그죠? 어, 그 다음에 뭐 알바 쓰고 그냥 지는 노도 안 하고 애미고 뭐 이러면 안 되니까 민원 들어가면 시끄러우니까 이제 아마 제안서를 받고 하는 것 같아요. 자, 하여튼 요렇게, 어, 하동군에도 있고 요까지가 지금 이제 온비드 공매입니다. 온비드 공매. 그래서 이제 온비드 공매는 얼마든지 전국의 밤하늘의 별처럼 쏟아지는 온비드 공매. 알겠죠? 어, 임대 물건이 많아요. 전국에 많이 있으니까 임대 눌려가지고 다음 달 월말 눌려가지고 이렇게 한 번씩 보세요. 특히 주거용, 상가용, 그죠? 상가용에 보면은 아까 이백 뭐, 뭐, 뭐 몇십 개 있더라. 이십, 팔십 개, 그죠? 이백 몇십 개인가? 상가만 해도 이백오십세 개 전국에 많죠? 많이 있습니다. 어, 많이 있으니까 찾아보시고, 어, 직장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 또 도전해야 되겠다. 그죠? 우리 수강생들 많이 했어요. 여기 보면 저기 성산 스포츠센터 그것도 수업 듣다가 입찰해가지고 또, 어, 그때 나와가지고 그래갖고 자기 낙찰받고 커피 좀 하고 우리 수강생 가서 또 한 팔아주고 단체 구경도 하고, 그 다음에 수강생 하나는 저 창원종합운동장, 그죠? 거기에 또 한 오 년, 육 년 동안, 어, 자기가 하면서 원장님 효자 하나 생겼습니다. 뭐냐 했더니 한 달에 커피 좀 이천오백 팔리고 알바 빼고 다 뛰고 해도 천오백밖에 안 떨어지고 천만 원은 통장에 매달 남는데 월말만 되면 탁탁 들어온대요.
이게 효자 아닙니까? 어, 맞나, 그죠? 효자. 한 달에 천만 원 벌었어요. 한 달에. 순수익이. 그래갖고 한 오 년, 육 년 하니까 뭐 한 육억 벌었다. 육억. 그죠? 낙찰 잘 받으면 그래 됩니다. 그래서 알바를 시켜도 상관없어요. 자기가 좀 관여하면서 자기 전에 가서 돈 수금하고 이런 것도 하고. 그래서 얼마든지 학교 구내 매점, 또 주차장 관리 뭐 이런 게 많습니다. 어, 주차장 관리 이런 것도 있고, 뭐 구내 매점도 있고 많이 있어요. 하여튼 노동에 의지만 있으면은 뭐 대한민국에는 일할 거는 많이 있습니다.